야, 그렇지. 예전에는 진짜 이거 주주들 마음고생 너무 속썩였다. 이거 예전에 그 뭐 유나데필 폰탄 치료제 유나데필 뭐 이렇게 만든다고 세계 최초로 이렇게 만든다고 해서 기대감이 컸었는데 주가가 많이 폭락하고 이게 뭐 폰탄 치료제를 만드는 거냐, 뭐 주주들한테 폭탄을 던지는 거냐 이렇게 뭐 얘기할 정도로 이거 굉장히 이거 주주들의 속을 많이 새겼다. 그때 당시에 뭐 임상 결과 발표를 할 때도 이게 1차 지표에는 달성에 실패했고 했고 2차 평가 지표에서는 성공을 했는데 이게 시장과 회사의 반응이 이게 나뉘었다. 어? 시장에서는 실패다. 어? 그 회사에서는 성공이다. 이렇게 이게 나뉘었는데 지금은 이게 다 잘 풀려가지고 이게 뭐 메지온 같은 경우에는 특히 뭐 2차 지표가 중요해서 1차 지표가 중요한 게 아니라 2차 지표가 뭐 중요하다 뭐 이렇게 뭐 얘기하는데 메지온 같은 경우에는 또 강성 주주들도 많고 이게 전문적인 의학을 가진 사람들도 많은데 이게 진짜 마음고생 심했고 지금에야 지금 NDA 지금 기다리고 있고 좀 최근 이슈가 뭐 있었어? 그때 뭐 중간 점검 회의인가? 그거 뭐 9월 달에 있었는데 그것도 뭐 무사 뭐 통과하고 지금 예전에 또 이게 웃긴 게 2000 이게 두 번째 NDA <laughs> 신청을 했다. 이거 예전에 2020년 8월인 8월 말에 2020년 8월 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거 서류 보완으로 이게 장중에 하한가까지 떨어졌었다. 이거 전에 예전에 마음고생 진짜 어마어마 했는데 주주들 마음고생 많이 했는데 지금 뭐 최근에 뭐 여러 이슈들 뭐 지금 회사 입장에서도 소통도 뭐 잘 되고 있는 것 같고 회사 뭐 뉴스 뭐 찌라시 이렇게 보면 이게 뭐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제 흘러가고 있는데 지금 최근 보면 주가를 보면 16만 3,400원이다. 이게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거 잠깐만 안타까운 게 뭐냐면 수익을 줄 때 좀 챙겼으면 좋은데 이게 너무 끌고 가는 경향이 있다. 이 바이오주 특성상 진짜 대박 치면 대박이고 쪽박이면 쪽박인데 뭐 나는 솔직히 이 바이오주 같은 경우에 1차 지표만 본다. 1차 지표에서 만약에 아니다, 실패다 뜨면 그냥 무조건 무조건 그냥 던지고 보는 거를 이제 뭐 경험을 통해서 얻었는데 지금 이제 메지온 같은 경우에는 특이 케이스로 이제 잘 풀려가고 2차 지표가 뭐 중요하다고 하니까 뭐 배우신 분들이 그렇게 하니까 그게 맞겠지. 그래서 지금 내년에 뭐 임상 최종적으로 이제 승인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럼 세계 최초로 이제 폰탄 치료제가 나오는 건데, 일단 뭐 우리나라에서 NDA 지금 신청한 기업으로 지금 뭐 처음 아닌가? 지금 이거 만약에 성공하면 그래서 많은 박수를 보내고 싶고 한데, 일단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은 수익이 우선이다. 수익이 우선인데 이렇게 보면 최근에 이렇게 뾰족뾰족 뾰족뾰족 이렇게 튀어나오고 튀어나오고 이렇게 튀어나오고 이게 보면 잘 봐야 된다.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는 좀 한 번씩 끊어갈 필요가 있다. 이게 수익 줄 때 좀 먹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빠졌는데 이제 기다리고 사람들 기다렸다가 좀 수익 주는데 여기서 이제 뭐 어느 정도 익절을 하면 수익을 볼 텐데 또 이제 빠졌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을 주면 어느 정도는 챙기는 것도 괜찮다. 무작정 계속 끌고 가는 것보다는 기회가 좀 있을 때 좀 챙기고 이렇게 삐죽삐죽한 때 이렇게 튀어나올 때 보면 되게 한 번씩 걸린다. 이런 자리 만약에 쉽게 그 전에 못 들었으면 그 전에도 좀 못 들고 하는 가능성이 좀 있으니까 강하게 돌파하지 않는 이상은 이제 뭐야 좀 분할로 매도를 좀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 1차 목표가 심플하게 23만 5천원 끊어주고 이거 쭉 더 갈 수도 있겠지만 뭐 나 같았으면 그냥 뭐 욕심 좀 내려놓고 한 1차 목표가를 23만 5천원으로 잡아두고 이 20만원 선 만약에 이거에서 또 막히면 여기서 좀 덜어주고, 그 다음에 지금 보는 가격이 16만 3,400원인데 이 가격이 지금 중요하다. 여기서 돌려줘야 된다. 여기서 못 돌려주면 만약에 밀리게 되면 나 같으면 매수 타점을 15만 3,800원 정도, 15만 3,800원 정도로 잡고 여기 뭐 내려오면 사고 안 내려오면 안 사고, 지금 자리에서 뭐 이렇게 중요한데 요 자리에서 돌려주면 thank you고 요 자리 안 주면 뭐 말고 뭐 이런 식으로 좀 배짱식으로 해야 된다. 이거에만 뭐 저기 뭐야 목을 맬 필요 없고 한 종목에 정을 주고 마음을 주고 그러면 안 된다. 우리한테는 2천여 개의 종목 선택권이 있다. 대단한 거다. 그래서 이제 마음을 주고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고 일단 좀 냉정하게 보고 수익을 챙기는 게 적이니까 보면 지금 딱 보면 최종적으로 정리하자면 어, 빨리 정리하자. 최종 정리하자면 이런 자리에서 만약에 강하게 못 들으면 좀 뭐 물량을 좀 덜어내고 목표가 1차 목표가 23만 5천원 딱 저는 심플하게 머리 아프게 그냥 간단하게만 딱 생각하자. 이거 주식 머리 아프게 하면 머리 빠개진다. 타이레놀 뭐 8개씩 먹어야 된다. 큰일이다 그럼. 그러니까 간단하게 보자 그냥. 딱 여기서 16만 3,400원이 중요한 자리라 보고 이 자리 만약에 못 들려주면 15만 3,800원, 15만 3,800원 나 같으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 대놓겠다는 거고, 그 다음에 물타기 자리는 말 그대로 물 타서 탈출할 수 있는 자리. 뭐 이렇게 조금 조금 빠진다고 해서 뭐 티도 안 나게 물 타가지고 대주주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조금 조금 뭐 2% 빠졌다, 3% 빠졌다 이렇게 조금 조금 빠졌을 때 물 타지 말고 의미 있는 물타기 자리는 13만 원으로 보고 이 자리에서 물 타서 수익을 내거나 아니면 뭐야 본전을 치거나 손실 많이 보면 뭐 이런 자리라고 본다. 그러니까 의미 있는 자리는 13만 원 이렇게 본다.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고, 이제 시간 길다. 아유, 길었냐. 일단 여기까지 끊고, 오케이, 여기까지.